가요 무대에서 평소 뽐내던 멋진 목소리 이외에도 황영웅의 피아노 연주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피아노 연주를 드러내지 않았던 황영웅이 가요 무대에서 피아노를 치며 팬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공연에서 황영웅은 더욱 멋진 모습으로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게다가 그의 고급 양복은 유명 디자이너가 디자인한 것으로 더욱 세련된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이에 방청객들은 황영웅의 외모와 연주 모두에 감탄을 표했습니다. 황영웅의 이번 공연은 그동안의 이미지와는 다른 면모를 보여주어 팬들의 놀라운 반응을 얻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MC 김동건도 이번 공연에서 황영웅의 남다른 재능을 놀라워하며 special guest를 소개하면서 방청객들을 더욱 놀라게 했습니다. 황영웅의 음악적 재능은 물론이고 예술적인 면모도 인정받았습니다. 이번 공연에서는 황영웅이 더욱 전문적인 면모를 선보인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황영웅의 소속사 우리 엔터테인먼트의 행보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황영웅의 연습 영상을 팬카페에 공개하며 컴백을 예고했지만 일부 팬들은 이를 업계의 마케팅 수법으로 비난하고 있습니다. 또한 황영웅이 공개한 영상에서는 그동안의 이미지와는 다른 스타일로 변화한 모습이 보여지기도 했는데 이에 대해서도 팬들의 의견이 분분합니다. 하지만 이번 황영웅의 컴백은 그의 음악적 역량뿐만 아니라 연기력과 퍼포먼스도 높은 수준으로 선보일 예정입니다. 팬들은 기대를 가지고 황영웅의 컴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황영웅은 최근 인터뷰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음악에 대해 이야기하며 음악적 취향을 공개했습니다. 황영웅은 힙합과 R&B 장르를 좋아한다는 사실을 밝히며 앞으로 그의 음악에도 이러한 요소들이 반영될 예정입니다. 최신 엔터테인먼트 뉴스를 받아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새로운 뉴스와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